수고했어.
아유, 어.
예인이 바지 사복이야? <laughs> 엄청 화려한데?
되게 되게 힙하다.
너무 예쁘지 않아?
어.
어, 오늘 장난 아닌데 진짜.
와.
그냥 따뜻해 보이는데?
어, 너무 내 스타일이야.
<laughs>
<laughs> 바로 무대 서야겠다.
어, 멋있어.
너무 내 스타일이야.
저기 저기 토 토끼 뭐야, 표범이야?
<laughs>
뭐야?
몰라?
시치?
어, 너무 잔인한데?
왜 왜 왜 왜?
안 추워?
오늘 괜찮지 않나요?
저, 저, 저번 주보다 낫지?
오늘은 지난주보다는 낫네.
어, 어,
지난주보다는 좀 낫긴 한데.
어, 지난주엔 진짜 좀.
어제보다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바람만 안 불어서 되지.
저녁은 먹었어요?
어, 먹었어.
음,
뭐 먹었어?
먹었죠?
돈까스.
그냥 집밥. <laughs>
아.
집밥, 집밥이 최고지.
아직 안 먹은 사람도 있어.
근데 나 집에서 튀긴 돈까스 먹고 싶어.
헉! 그런 건 엄마 멈추면 모르.
엄마가 해준 거.
아,
안 돼.
그 정육점에서 파는 그 약간 눌러서 파는.
기름에 진짜 그냥.
어, 그치.
그거 계속 먹어서 안 돼.
맞아. 그게 얇아서 계속 그 돈까스 소스에 먹게.
이게, 어, 계속 먹게 돼.
아,
계속 먹게 돼서.
금요일날 최민식 배우님 오셨던데.
맞아요.
대, 재미시
어떻게,
우리가, 우리도 놀랐어.
배우.
최민식 선배님 보러
<laughs>
어, 어떻게 오신 거야?
왜?
어, 이, 이,
누구 통해서?
그 같이 하는 배우
어,
아, 배우,
언니랑
파묘 나오셔.
아.
예전에 파묘 같이 찍었어가지고
아, 진짜.
진짜 대배우.
대박이다.
우리도 객석에서 보고 놀랬어. <laughs>
아니, 이제 표 검사 이제 할 때 딱 보는데 옆에 말도 안 되는 사람이 서 있는 거야.
어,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너무 대배, 대배우님이.
너무 떨렸어요.
신기했어.
그래서 그날.
그래서 예인이 연기하는 거 다 보신 거잖아.
대박이다, 진짜. 아, 그렇죠.
귀엽던데.
부럽다.
예인 연기하는 귀엽더라.
귀엽, 귀여웠다고?
어. 그, 진절머리 치는 연기하는 거.
감사해요.
예인도 그렇게 대배우 되세요.
귀여워.
<laughs> 감사해요. 꼭 대배우 될.
예인이 제발이라는 노래가 그 바뀌었다고 했잖아.
응.
그거 <laughs> 육 년 동안 기다렸는데 <laughs> 예인이 다시 불러주기를 육 년 동안 기다렸었는데, 아니 그 십구 년도에 그 런웨이브에 녹화를 했는데 안 나왔어.
어? 어. 육 년 동안 왜 어떻게 기다렸어? 어. 아, 어, 맞아.
음.
어,
아,
그거를
그래가지고
아, 맞네.
기억하다니.
언제 나오나 언제 나오나 했거든.
어. 어.
근데 그 노래도 다 저, 태연계도 어.
어, 그쵸. 근데 그거는 저의 의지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어가지고.
<laughs> 알아.
예.
언제 기회 되면 한번 봤으면 좋겠어.
네.
지, 지인이 그 드라마는 언제,
고마워.
약간 스폰가? 그 연극에서 하는 노래는
응.
지인이 드라마 언제
그 계속 똑같이 계속
어, 어, 똑같이.
촬영해요?
같은 거야?
어.
드라마 다음 주야.
아,
근데 이거는 그거 날, 오늘 날씨 섹시 아니고 그냥 쇼폼.
아, 근데,
아,
근데 여수 가서 찍어가지고
아이고, 멀리 가네.
어, 멀리 가네.
조수한,
아마 배텐 못 나와 한동안 한 달,
아,
아이고.
이번 달? 사월 달.
아, 사월달 아예 못.
어, 지연이 한동안 못
어,
나 대신 다른 러블리즈가 나오잖아.
나와.
어,
아, 그러네. 갈아 끼워지는 거야?
아,
근데 우리 나도 오늘 들어서 아직 섭외 안 한, 오늘
어, 아닌 것 같아.
아, 진짜?
다음 주 배체는 무슨 요일이야? 월요일이야?
몰라.
그건
나는 오늘 배텐인 것도 모두 알, 퇴근길 때 알았겠지만 <laughs> 내가 잘 모른 척한 게 아니라 몰라요, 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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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니저님이 아시겠다.
지혜님 매주 만나는 중.
진짜요? 한 달만 기다려.
<laughs>
그래, 한
그래.
어떻게.
달만이면 그래.
내 생일 달에 보겠다, 오월 달.
어, 그럼.
아이고.
아, 시 올해는 팬미팅 해요?
아,
아, 올해 팬미팅? 좀, 근데 생일 달엔 안 할 것 같아.
아, 진짜?
아,
아, 조금 늦게?
아,
아, 하게 되면 좀 늦게 하지 않을까?
어, 촬영 때문에
하긴.
모르겠어.
그래도 하지 않을까?
준비할 시.
아, 모르겠어.
그렇다. 일단 긍정.
지금 토요일 날 더블 라이브 하면 얘기 하고 있잖아.
어, 어, 어.
아,
아니, 나, 나 볼 때까지만 해도 이기고 있었거든? 근데 나 그러고 스타필드 갔단 말이야, 장 보러. 근데 졌더라, 집 와서 보니까.
지금 순위도
뭐,
십이던.
예인이 시구 언제 하니 그거? 우리 쓱 우리 두 번이나 미뤄졌던 그거 언제 해?
아,
아, 쓰게 졌어.
그러니까.
그리고 또 얼마 전에.
<laughs> 우리 미룬 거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 웬만하면 그래도 쓰게서 두 번이나 그래도 불러주셨으니까 그 쓰게서 또 하고 싶은데.
어, 시도했으니까.
뭐, 어디든
지금 십 원
아, 시구 또 하고 싶다.
불러주시면 가야죠.
아, 그래 꼭 쓱에서 한번 했으면 좋겠다 나는.
<laughs> 네네. 아직은 인천이니까.
어.
그러니까 어.
응?
한 번도 불러주시지 않을 거예요.
아직은 못해.
시구가 내가 얘기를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laughs>
우리 갈게.
안녕.
잠깐만.
예인 연기 잘 봤어.
안녕. 감사해요.
안녕.
지애야. 지애도.
아, 진짜?
맞지?
고마워.
아, 예인이, 예인이 씨도 있어.
아, 젤리
예인이 가도.
어.
왜 젤리 왜?
완전 맛있어.
왜, 왜?
아, 맛있다고?
어, 이거 포장지 바뀌었다.
그런 거야?
나 예인,
아, 너도, 아, 그런 거야?
어, 포장지가 바뀌었어.
엔믹스?
나 예인이 생각,
엔믹.
아니,
엔,
엔믹스야?
어?
믹스.
아, 진짜?
예인이 생각하면 보람 느껴.
보람 느껴요?
포장지 보고 아닌 줄 알았네.
디지털 싱글도 내고.
어,
갈게.
그래, 쟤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아, 들어가.
안녕.
신, 신 나중에 보겠네.
조심히 가.
오래 와, 이제는.
예인아, 조심히 가. 지애도.
나 잊지 마.
아.
아, <laughs> 빨리 와, 빨리.